이거 선생님 봤을 때는 이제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Q인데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의 값을. 필요 조건이라는 것은 필요 충분 조건도 포함한다는 거 좀 염두에 두면 되겠지. 필요 조건이면 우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요. 그치? 부등호로 나타내면, 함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지만 함수에서 이것은 등호도 포함한다는 거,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도 포함한다는 것까지 이해하면 되고, 이거의 근은 x는 1이에요. 그쵸?
네.
함수 나타내면 1이에요. 그러면 얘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1이 될 수도 있고 뭐가 공집합이 될 수도 있다는 것까지 생각해줘야지. 예, 근이 없을 경우도. 따라서 x가 1인 경우는 2 빼기 3k 플러스 마이너스 7이지. 마이너스 7 더하기 2는 0. 그러면 얼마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k는 3, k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공집합인 경우는 판별식으로 풀어야 되겠죠? 3k 플러스 7. D가 0보다 작다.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4, 4ac니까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네.
네.
9k의 제곱 마이너스 40 플러스 42k 플러스 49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지.
네.
됐어?
네.
그러면 9k의 제곱 플러스 42k 플러스 33. 뭐 되는 거 있어? 11, 3. 안 되네. 3, 9, 3, 33, 33, 9에서 42가 나오네. 그치?
네.
3k 플러스 11. 얘가 0보다 작다, 얘가 0보다 작다. 3k 플러스 3보다 작다, 0보다 작다. 됐니?
네.
그럼 어차피 얘는 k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k는 마이너스 3분의 11이니까 사이값 문제지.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분의 11. 여기서 정수값이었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는 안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해서 정답이 얘가 나오겠네. 이해되니?
우선 x가 1일 때, 그 다음에 공집합일 때, x가 1일 때, 공집합일 때, 공집합일 때는 근이 없을 때, 판별식 D로.
아, 네.
네, 됐어?
네.
응? 이해됐지?
네.
그래서 판별식 D 정수값, 이 사이값을 구하니까 이렇게 나왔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까지 나오고, 아까 x가 1일 때 마이너스 1까지 세 개를 다 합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6이 나온다고. 이해가 되지?
네.